미래? 우리가 만들어가야지. 세상을 흔들 만한 도전. 여기 신장에서 시작되는 거야. 신나는 배움으로 미래를 창조하는 교육. 다가올 미래는 우리로부터 시작되니까. 우리는 신장고등학교.
This is what it feels like, living in the moment, living in the moment. When I'm looking at you,
함께 협력하고 실천하는 신장인의 비밀? 바로 수준 높은 인성교육에 있지.
it's clear to me now.
인문학적 소양을 길러줄 독서 프로그램과 다양한 봉사활동을 통해 이 시대에 필요한 따뜻한 지성인을 길러내는 교육. 학생이 주인이 되고 리더로 성장하는 신장고의 저력. 우리 학교만의 자랑이야.
I wanna be like this, be like this forever.
내가 배울 과목은 내가 선택한다고? 신장고의 교육이 더 특별한 이유는 학생 스스로 듣고 싶은 과목을 선택하고 자신의 미래를 마음껏 설계하는 데 있지. 삼 개 학년 백이십여 개 과목 편성으로 더욱 풍부해진 교육으로 내 꿈을 설계해봐.
Time is an illusion.
유네스코 학교로 운영되는 신장고는 글로벌 시대에 맞는 품격 있는 국제화 교육으로 미래를 대비하는 글로벌 인재로 성장하고 있다고.
Looking at you in the here and now.
다양한 과학실험 프로젝트 활동으로 과학적 사고력과 창의력을 신장하는 우리 학교는 이공계 진학도 문제없어. 우리 과학으로 빛나보자.
I wanna, I wanna feel like this forever.
게다가 꼼꼼하고 촘촘하게 설계된 맞춤형 진학 컨설팅으로 내 꿈을 더 확실하고 명확하게. 인문, 과학, 국제, 예술, 스포츠 등 오십 개가 넘는 다양한 동아리 활동들과 마음을 치유하는 쾌적한 교육 환경으로 무엇이든 할 수 있는, 무엇이든 될 수 있는 인재로 자란다고.
신장고가 특별한 이유는 바로 학생 주도성을 키워주기 때문입니다. 학생의 흥미와 연계한 학생 주도 프로젝트와 봉사활동, 진로와 연계하여 학생이 직접 조직하고 운영하는 동아리 활동, 친구들과 함께 심화 탐구하는 학교 탐구 수업 등 학생의 의견이 존중되어 실현되는 경험을 통해 스스로 탐구하는 공부의 즐거움을 느끼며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국제화 교과 특성화 교육과정 운영에 따른 다양한 경험을 통해 세계 시민으로서의 자질을 배우고 직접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신장고에서의 소중한 학창 시절은 저의 꿈에 한 걸음 다가가는데 가장 중요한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의 진로 상담이나 본교 졸업생들과 함께하는 프로그램이 제 선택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막연했던 대학 선택과 진로에 대한 고민이 체계적인 진로 교육과 다양한 교내 활동을 통해 많이 해소되었고, 졸업할 즈음에는 제 삶에 대해 주체적이고 능동적인 자세를 가질 수 있을 만큼 성장한 것 같습니다. 특히 고교학점제 공동교육과정 운영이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신나는 배움을 통해 미래를 만들어가는 우리 신장고등학교로 어서 오라고!